날마다 성경 필사 이연주입니다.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저와 함께 출발! 한절기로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은 생명의 말씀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주의 첫 시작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은혜 받으려고 합니다. 주님이 함께 해주셔서 말씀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다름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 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자기에 대한 죄인들의 이러한 반항을 참아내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낙심하여 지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죄와 맞서서 싸우지만 아직 피를 흘리기까지 대항한 일은 없습니다. 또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여 자녀에게 말하듯이 하신 이 권면을 잊었습니다. 내 아들아, 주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을 들을 때에 낙심하지 말아라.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을 징계하시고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신다. 징계를 받을 때에 참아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녀에게 대하시듯이 여러분에게 대하십니다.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자녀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모든 자녀가 받은 징계를 여러분이 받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은 사생아이지 참 자녀가 아닙니다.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도 훈육자로 모시고 공경하거든 하물며 영들의 아버지께 복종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은 더욱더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육신의 아버지는 잠시 동안 자기들의 생각대로 우리를 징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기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징계하십니다. 무릇 징계는 어떤 것이든지 그 당시에는 즐거움이 아니라 괴로움으로 여겨지지만 나중에는 이것으로 훈련받은 사람들에게 정의의 평화로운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아멘. 어, 저는요, 음, 이 절 말씀에 예수를 바라봅시다. 또 참아내신 분을 생각하십시다. 사랑하시는 사람을 징계하시고 참아냅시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여러분 좀 하루 종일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저의 삶 속에서 하나님 저는 힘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꾸준히 읽으려고 하는데 잠에서 또 제 세상 걱정에서 또 나의 내면에서 싸움들에서 질 때가 있습니다. 아니 지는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보면서 나의 이 작은 파도 같은 것은 아무것도 아님을 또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믿음을 완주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합니다. 오늘 묵묵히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서 저도 비염으로 조금 고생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깊이 묵상하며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간 되길 저와 여러분 함께 기도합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